겨울에 운동할 때 뭐가 중요한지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겨울철 러닝.
근데 갑자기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갑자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그 스튜디오가 어디 있고 좀 뭔가 연희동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좀 보여주자. 이거 하고 하려고 찍고.
일단 지금 겨울이니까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 따라오세요. 아는 이웃들과 인사도 해줘야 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맛있는데?
<laughs> 예, 항상 밝게 웃으면서 이웃들과는 잘 지내야 됩니다. 붕어빵입니다. 잉어빵이네요. 몇 개 사 먹을까요?
2,000원치.
응?
2,000원치.
2,000원치. 슈 좋아하세요? 팥 좋아하세요?
저는 팥이요. 선생님은요?
팥이요. 오리지널이 일단. 근데 슈가 땡길 때가 있어요. 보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헤이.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여기 이모님 베테랑이거든요. 이거 가세요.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연희김밥은 수요일에 문을 닫습니다. 연희김밥 생각하시면서 연희동 걸어오시잖아요. 수요일날 오지 마세요. 연희동 월요일 많이 쉬고요. 연희김밥은 수요일날 쉽니다.
애자일몽키 언제 쉬죠?
애자일몽키 연중무휴. 명절엔 쉬고요. 제가 쉰다 할 때 쉽니다. 우리 동네는 한식이 별로 없어요. 대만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거든요. 그분들 덕분에 중국집이 많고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연희동 중국집 어디가 맛있어? 기본적으로 연희동은 다 맛있어요. 여기 짜장면과 저기 짜장면 맛이 다 다르고요. 여기 짬뽕 저기 짬뽕 다 달라요. 돌아가면서 다 먹은 거예요. 인기 있는 거 드시지 마세요. 보통 인기 있는 메뉴들은 달아요. 여기 오면 저는 짬뽕, 짜장면 제일 많이 먹습니다.
여기 아시죠? 햄버거 맛있어요. 옛날에 초등학교 때 엄마가 수제 햄버거가 생기기 전, 그 전에 유행했던 쉽게 먹을 수 있었던 그 제과점의 햄버거들. 지금 목적지는 저희 체육관으로 일단 안내를 해볼게요. 저희 체육관은 제가 요가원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춤 빼고 다 지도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힘을 기르고 힘을 다룰 수 있는 모든 운동을 다뤄요. 기본적으로 맨몸 운동 하고요. 맨몸 운동이 잘 다듬어지면 웨이트나 저항을 실는 웨이트 저항 운동으로 넘어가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지속할 수 있느냐, 그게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라이프 스타일도 다르고 그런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그 안에서 재미를 찾는 그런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체육관이라고 불러요, 저는. <laughs> 뻔한 얘기지만 아픈 사람을 낫게 한다던가, 내가 낫게 한 건 아니겠지만 그분의 노력이겠지만 내가 그를 도와서 같이 고민을 해결했다거나, 운동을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나 이번 주에 언제 운동하자고 scheduling을 가장 우선적으로 하는 걸 봤을 때, 그렇게 변할 때 정말 뿌듯하고요. 그런 변화로 인해서 그녀 혹은 그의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고마워할 때가 있어요. 너랑 운동한 다음에 운동이 즐거워지고, 야 그런 애가 아닌데 그래도 꾸준히 하고 우리 딸이 너무 건강해졌다. 혹은 걷는데 부담을 느끼지 않고 데이트가 너무 즐거워졌다. 고맙다 선생님한테. 이런 얘기 들을 때 뿌듯합니다. 체육관에 다 왔고요. 저희 체육관은 체육관이라고 이름 붙이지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일일이 다 설명할 수가 <laughs> 없기 때문에 Private Health and Pilates라고 붙였어요. 들어와 보시죠. 체육관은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요. 둘 다 private도 하고요. 이쪽에서는 그룹과 private, 여기는 private만. 저는 체육관 안을 잘 공개를 하진 않아요. 계속 private 한 게 좋아요. 멤버들이 와서 private하게 운동하고 나만 알고 있는 공간으로 그들끼리 즐기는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양말 좀 필요해요. 알겠죠?